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밖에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. 십팔 도까지 올라가나? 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일단 흰색 티셔츠를 착용했어요. 얘는 예전에 코스에서 오래전에 나왔던 건데 아마 작년? 저작년쯤에 나왔던 건데 이게 other 컬러는 계속 나오는 것 같던데 작년에도 이 흰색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흰색 저는 그때 스몰 사이즈, 미디움 사이즈 두 가지 구매해가지고 잘 착용을 하고 있고 오늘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. 스팀을 해야 되는데 스팀을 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어차피 위에 레이어드를 할 거기 때문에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레이어드 하지 않, 그 스팀을 하지 않고 이렇게 먼저 착용을 했습니다. 약간 굉장히 기모노 비, 그때 당시 이름도 기모노 뭐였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옆에 보면 난리가 나는 그런 옷입니다. 오. 그리고 그 위에 아모멘토 샀던 흰색 티셔츠를 입으려고 해요. 시어 뭐, 뭐 티셔츠. 티셔츠를 입었는데 여기가 안에 이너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별로 안 예쁘긴 하거든요. 근데 다시 갈아입을 생각은 없어요. 티, 아르케 티셔츠 그때 같이 매치했던 거를 오늘 세탁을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입고, 이번에 또 호이테 어제랑 똑같이 바지랑 자켓은 똑같습니다. 호이트에서 협찬받은 제품을 착용을 했습니다. 이것도 다 품절났다고 하더라고요. 라지 사이즈가. 뭐 그게 누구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잘 됐다고 하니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얘를 착용했고요. 지금 진짜 자주 너무 잘 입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방은 보테가 이거 들었고요. 오늘은 뭐 집 근처에 친구가 가, 그 샀던 모자 브랜드 같은 그런데 플리마켓 한다고 해가지고 저도 거기 따라갔다가 괜찮으면 하나 사고 아니면은 뭐 그냥 놀다가 구찌 전시를 원래 오늘 예약을 했던 터라 구찌 전시를 보고 또 뭐 밥 먹고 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내일은 머리를 할 예정이고요.
그리고 겨울 옷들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오늘 겨울 옷들을 다 집어넣을 생각이에요. 수고했어. 귀엽지?
어, 사고 싶어.
신어봐 한번. 몇 시에 일어났던데?
열 시인가? 예전에 알던 애니까. 알던 애가 와가지고.
<laughs> 꼭 올 수도 있지.
자기 전에.
사람. 어, 잘했어.
어.
왜 이렇게 늦게 나와?
술 마신다는데?
나 지금? 내 눈에만 약간 뿌예 보이나?
잘해. 형수가
패션 다 챙겨보는구나.
진짜 많이
어.
어, 이렇게 찍어.
응.
걸어봐. 오피스텔 따윈 없다.
슬퍼. 오피스텔에 사는 사람도 있는데 나처럼.
진짜 맛집입니다. 제가 강추합니다.
아, 진짜요? 맛없, 맛없긴 맛없기만 해봐.
일반 냉면이랑 좀 맛이 달라. 진짜 먹어봐.
<laughs>
아, 진짜 맛이 조금 달라.
완냉.
뭐가 와?
완냉.
이렇게 찍어봐. 이게
아, 여기 예쁘네.
어?
취향 맞다고?
맞나? 대충 맞지?
이렇게 두 개 낀 게 너무 예쁘다. 어? 샤넬. 아, 더 사야겠어. 이러다가.
굉장히 팬이
렉토. 그렇네. 덥다. 귀엽네.
보통 강단이 아니고 어떤 선전포고를 확실하게 던지는 거죠. 어.
저는 이게 물에 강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비 맞고 나니까 가죽이 사망했어요. 아, 원래 이랬던 가죽인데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머리 오늘 하러 가는데 구독자분 중 한 분이 머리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제가 혼자 셀프 매직하려고 약을 다 사놨는데 다행히도 혼자서 안 하고 미용실 가서 머리를 하게 되었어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사당으로 가보겠습니다. 벨트랑 바지는 모두 르메르 제품이고요. 그리고 오늘 날씨가 정말 따뜻한 것 같아서 십팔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위에 있는 흰색 티 마인드 브릿지 예전에서 일했던 곳에서 들고 왔던 티셔츠를 착용했고, 그 위에 르메르 블랙스미스 자켓을 착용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원래 코스 가디건을 착용하려고 했는데 좀 너무 지겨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착용을 해봤어요. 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매직 다 풀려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됐네요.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픽업을 합니다. 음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또 오늘은 좀 힘들 스케줄이 될 것 같아요. 술을 잘 마시는 친구를 <laughs> 만나가지고 오늘 좀 밖에 냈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렇게 입었습니다. 어차피 레이어드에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아모멘토 제품을 착용을 했고요. 이거 생각보다 다 많이 사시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뭐 무슨 효과인지 모르겠더만. 무튼 다른 색깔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. 좀 아껴야 되는 시즌이라서 이렇게 얘만 주구장창 착용을 할 것 같아요. 흰색이나 검은색을 사고 싶습니다. 아무튼 아모멘토 얘를 이렇게 착용했고, 오늘 날씨는 조금 추운 것 같아서 매번 똑같이 입는 옷이긴 한데 좀 보온성이 있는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서 코스 박시 자켓을 착용했고, 이것도 사이즈 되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라지 사이즈입니다. 여성용 제품이고 지금은 안 팔아요. 뭔가 얘 소재감이 바지랑 잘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게 이제 보온성도 좀 갖추고 소재감도 바지랑 조금 비슷해가지고 색깔은 다르지만 그런 식으로 옷을 착용을 했습니다. 바지는 르메르 유도 팬츠인데 하나 더 사고 싶을 만큼 너무 잘 입는 옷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약간 르메르 무드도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약간 캐주얼하게 그런 퍼들부츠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해가지고 약간 휘뚜루 마뚜루 전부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조금 요즘은 이제 면이다 보니까 내가 터치 닿는 데마다 좀 색깔이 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. 오늘 제 가방은 또 당연하게도 보테가입니다.
이건 뭐 시켰어요? 저요? 굴짬. 굴짬.
어.
아유. 오늘도 이렇게 택배를 받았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이렇게 갈색 스웨트셔츠를 보내. 이게 갈색 바지 같은 거랑 세트로 나왔으면은 좋았을 텐데 반바지랑 나왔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반바지는 안 입는 편이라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 이너 흰 티가 좀 짧은 편이라 레이어드 해도 예쁘지가 않은데, 아, 예쁘네. 이런 색깔을 좀 갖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, 맨날. 잘 입겠습니다. 여기 부분에 또 이렇게 오버핏처럼, 아니다, 오버하게 이렇게 막 뻥글하게 나오게 하려고 디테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옆, 옆, 뒤, 옆에서 보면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잘 입겠습니다.
증기 배출이 시작됩니다.
소니 광고 영상을 편집하고 있었는데 고민한다고 이렇게 눌러놨더니 이렇게 자국이 생겼네요. 나이 들면 확실히 이런 데가 이렇게 회복이 빨리 더딘 것 같아요. 택배 보내러 내려갑니다.
발송하실 예약번호를 발송 내역을 확인하시고 무게 측정 버튼을 누르 저울에 택배 상품을 올려놓으세요.
오늘은 감자밥을 해봤고요. 감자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먹고 치워야 될 것 같아서 감자밥을 해봤습니다. 된장에다가 계란말이가 다 타긴 했는데 퇴근한 지 한, 한 삼십 분 정도 만에 밥을 다 했어요. 계란말이랑 이것만 했고 김치랑 이건 엄마가 보내준 거고, 그리고 된장을 끓였습니다. 저는 된장 끓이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Good morning. 어? 안 되네. 많이 물어보시던데 저는 보만 스팀기를 사용하고 있어요. 예전에 막 박살났다가 다시 샀는데 그냥 제일 싼 건데 잘 쓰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처음 샀을 때나 받았을 때 이렇게 구겨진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구겨졌다기보다는 이제 그냥 접혔던 선들? 이것 때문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보관은 어떻게 하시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던데 저는 다 접어서 대충 하는 편이고, 저는 이 스팀기가 있으니까 다 그냥 펴버립니다. 어, 귀찮을 때 제외하고요. 귀찮을 때는 뭐 그냥 아, 너무 이상하지는 않다, 그 정도까지만. 그래서 이 뒷부분까지 이렇게 접혔던 부분을 다 펴줍니다. 이거 펼 때 아까 그게 있어요. 희열감이 좀 있어서. 어제도 촬영하면서 보여드렸던 옷인데 HEUTE 제품에서 저번에 협찬건에서 누락됐던 제품이에요. 이렇게 스팀을 하고 나니까 조금 더 깨끗해진 느낌의 옷이 돼버렸죠. 어제는 좀 막 이렇게 접힌 부분도 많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 부분에 로고 자수가 있고 크롭한 기장이고 되게 좀 그 여기에 삼각 스티치가 있어서 다트를 잡아줘서 조금 더 오버사이즈하고 벌룬 핏으로 보여주게끔 합니다. 색상은 이거 말고 또 other 컬러 한 두세 가지가 있는 것 같던데 그 제품도 많이 예뻐 보이더라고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런 목 부분이 타이트해서 얼굴이 어깨가 좀 더 넓어 보이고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? <laughs> 이렇게 체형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 진짜 그만 착용하고 싶은데 요즘 입는 옷 스타일에 맞는 옷은 어제 입었던 그대로 착용하는 게 가장 예뻐 보여서 좀 문제긴 해요. 저도 뭔가 새로운 옷을 보여드리지 않는다는 점? 음, 그렇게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딱히 예쁜 게 눈에 들어오는 거는 많지는 않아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했습니다. 바지도 블랙이고 자켓과 이너 자켓도 블랙으로 굉장히 요즘 그냥 매일 교복처럼 입는 스타일입니다.
뭐야?
아니, 이번에 닭가슴살 원래 백오십 그램이었는데 백 그램짜리 줄였거든요.
와우, 다 올랐네. 여기서 이런 거 처음 시켜봐요.
이런 거 잘 안 먹죠. 형 근데 잘 못 찍죠, 사진.